선한 목자 되신 주님, 주님은 지도자들에게 권면이나 영적 개발 그리고 보살핌 같은 다양한 은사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가 지도자이든 배움을 받는 사람이든 겸손한 마음과 다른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계속 지니기를 원하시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일에 쓰임받는다는 것은 참으로 귀한 특권을 주심을 감사하며 저희로 하여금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이 내리시는 은총을 입게 하옵소서. 나의 욕심을 채우겠다는 세상 지혜 대신에 이웃과 함께 사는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며 그 지혜로 소유욕을 절제하며 이웃과 나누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세상의 지혜를 따라 살고 있는 자들을 긍휼히 보시고 그 모든 것이 헛된 것임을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저희는 새년도를 맞이하기 위해 앞서 우리는 자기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부분으로 최선의 봉사를 다한 후에 나는 감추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최고의 봉사자들이 되길 기도하오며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함으로 인해서 칭찬이 돌아오면 모든 영광을 다 하나님께 돌려야 하며 선한 청지기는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며 관리하는 자로서 받은 은사를 통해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집의 유익과 덕을 추구하는 자 되어 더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고 주님께 칭찬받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며 아버지, 지금 우리는 주님을 따르며 영적으로 성장하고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장에서 말씀처럼 예수님이 포도나무이고 주님을 따르는 우리는 가지이므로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오면 우리는 전적으로 무기력하며 영적으로도 무력한 존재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예수님은 우리를 영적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 안에 주님의 삶을 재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힘든 시기에 십자가를 이겨내신 주님의 승리의 사랑, 너무도 크고 영광스러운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갈보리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사랑을 베푸신 주님을 송축하기를 기도하며 우리와 늘 함께 계시고 우리를 날마다 돌보고 계심을 우리가 믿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아멘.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 안식일이 지났을 때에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는 가서 예수께 발라드리려고 향료를 샀다. 그래서 일의 첫날 새벽 해가 막 돋은 때에 무덤으로 갔다. 그들은 누가 우리를 위하여 그 돌을 무덤 어귀에서 굴려내 주겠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그런데 눈을 들어서 보니 그 돌덩이는 이미 굴려져 있었다. 그 돌은 엄청나게 컸다. 그 여자들은 무덤 안으로 들어가서 웬 젊은 남자가 흰 옷을 입고 오른쪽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몹시 놀랐다. 그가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놀라지 마시오. 그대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사람 예수를 찾고 있지만 그는 살아나셨소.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소. 보시오. 그를 안장했던 곳이오. 그러니 그대들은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그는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실 것이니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들은 거기에서 그를 볼 것이라고 하시오. 그들은 뛰쳐나와서 무덤에서 도망하였다. 그들은 벌벌 떨며 넋을 잃었던 것이다. 그들은 무서워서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일의 첫날 새벽에 살아나신 뒤에 맨 처음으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다. 마리아는 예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여자다. 마리아는 예수와 함께 지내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가 살아계시다는 것과 마리아가 예수를 목격했다는 말을 듣고서도 믿지 않았다. 그 뒤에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내려가는데 예수께서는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들은 다른 제자들에게 되돌아가서 알렸으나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
그 뒤에 열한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이 믿음이 없고 마음이 무딘 것을 꾸짖으셨다. 그들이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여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표징들이 따를 터인데 곧 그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으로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며 독약을 마실지라도 절대로 해를 입지 않으며 아픈 사람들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다. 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뒤에 하늘로 들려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으셨다. 그들은 나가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파하였다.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시고 여러 가지 표징이 따르게 하셔서 말씀을 확증하여 주셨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 우리 가운데서 일어난 일들에 대하여 차례대로 이야기를 엮어내려고 손을 댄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요 전파자가 된 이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대로 엮어냈습니다. 그런데 존귀하신 데오빌로님, 나도 모든 것을 시초부터 정확하게 조사하여 보았으므로 각하께 그것을 순서대로 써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리하여 각하께서 이미 배우신 일들이 확실한 사실임을 아시게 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조에 배속된 제사장으로서 사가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인데 이름은 엘리사벳이다. 그 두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어서 주님의 모든 계명과 규율을 흠잡을 데 없이 잘 지켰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자녀가 없었다. 엘리사벳이 임신을 하지 못하는 여자이고 두 사람은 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이다.